뼛속까지 싸그리 만들었다. 지금 K방산이 이미 케이나인이나 이런 것들을 인정받았잖아요. 드디어 이제 제일 덩치 큰 바다를 지배하는 함정의 K방산 시대를 여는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KDDX 제안 피엘을 맡고 있는 정원규 책임입니다.
케이디엑스 일, 이, 삼 나가다가 케이디디엑스로 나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KDX 시리즈들이 이제 전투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향상시키면서 갔던 부분인데, 케이디엑스에서 적용했던 각종 무장이라든지 통합 마스터, 전투 체계 이런 것들을 그냥 싸그리 국산화로 만들었다.
근데 케이디디엑스는
뼛속까지 국산 기술이 적용된 최초의 전투함, 구축함이다. 그 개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 전에 배들은 장비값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다 무장 핵심 장비로 해외로 다 돈을 지불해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내부 뼛속까지 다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국내 방산업체들이 세부 장비들을 다 만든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대한민국이 돈을 남길 수 있는 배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국산화 이유가 있나요?
국산화를 시킨다는 게 단순히 내수 경제 살리거나 지역 경제 활성화뿐만 아니라 긴급한 상황에서도 바로 대처가 가능하도록 클러스터가 조성이 되게끔 하는 그게 핵심입니다. 해외 업체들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엔지니어 파견하고 우리나라로 보내라. 보내라. 그러면 그렇죠.
아, 그 장비 전체를.
떼가지고 보내라. 그럼 수리해서 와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메이저한 문제인지 마이너한 문제인지 모르는 상태고, 뭐 사실 온수 가열기가 사실 그런 핵심이나 이런 장비는 아닌데, 그거를 그냥 그 좀 문제 생겼다고 떼갔다가 다시 들어오는데 최소 반년이 걸려요. 그러면 그 반년만큼 지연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다른 것 같은 경우는 주변에 국내 업체 같은 경우에 경남 쪽에 그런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 와서 이제 수리해가지고 그런 수리 일정이 짧아지는데, 그렇죠. 반나절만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부품 국산화를 저희가 더 해야 되겠다. 그거를 저하고 이제 같이 일하는 잠수함 쪽 사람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온수 가열기를 국산화를 성공을 해서 실제 국산화를 이뤄가지고 장보고 쓰리 쪽에 지금 이미 적용한 실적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방사청 쪽에도 굉장히 협조하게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신속하게 갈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삼 개월, 육 개월 반나절이면 바로 이제 수리가 가능한 그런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저희 부품 국산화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의 사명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가 주로 국내 함정 위주로 하고 있는데 결국은 해외 함정까지 가야 돼요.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그 사실 국내 방위 산업이 굉장히 협조한데 레드백이라는 호주에 수출해가지고 그런 방위 산업에 영향을 펼쳤듯이 우리 한화오션도 국내 함정부터 시작해서 해외 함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감히 자부할 수 있고요.
KDDX 여섯 척이 완료가 되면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배인 거죠.
구축함같이.
특히 비싼 배를 대부분 자국에서 건조를 하죠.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근데 그 핵심 부품하고 핵심 무기체계 이런 것들이 다 국산화 시켜가지고 컴팩트하게 딱 진짜 만들어 놓으면 고급 호위함급 금액으로 이지스 기능을 갖고 있는 배를 가질 수 있네? 이거는 뭐 경쟁 상대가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지금 K방산이 이미 육상이나 케이나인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인정받았잖아요. 드디어 이제 제일 덩치 큰 함정, 지구의 가장 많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바다를 지배하는 함정의 K방산 시대를 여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한화오션이다.